약 1km 앞 진입입니다.
진천터널
주행차로를 유지하세요.
현재 이 도로는 서울에서 대전으로 이어지는 중부고속도로인데 오늘이 9월 1일 밤 9시 53분경입니다. 현재 중부고속도로는 도로 공사가 상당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서 차량이 상당히 지체가 많이 현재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 고속도로를 이렇게 야간에 공사를 하고 있어서 차량 통행에 상당히 위험을 가중시키는 것 같습니다. 중부고속도로 지금 그 서울에서부터 대전까지 구간인데 거의 공사 구간이 상당히 여러 군데가 많이 현재 진행되고 있어서 상당히 차량 속도를 내기가 상당히 힘들고 차량 사고 위험도 상당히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야간 운행하는 그 트럭들이 되게 많이 있기 때문에 일반 승용차들은 상당히 좀 위협적인 그런 상황도 좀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 이 중부고속도로는 2022년 9월 1일 밤 10시경인데 상당히 도로 곳곳에 현재 공사 현장이 여러 군데 있습니다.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한국도로공사에서는 빨리 이 도로공사에 대한 부분을 빨리 공사를 진행해서 통행에 좀 지장이 없도록 이렇게 좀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여기 터널 내인데도 터널도 현재 지금 공사가 진행되고 있어서 1차선만 현재 운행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도로가 상당히 문제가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물론 중부고속도로가 개통된 지가 상당히 오래됐기 때문에 상당히 도로에 대한 보수 공사가 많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건 인정하지만 너무 이렇게 공사 구간이 많기 때문에 상당히 차량 통행에 상당히 어떤 지장을 초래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중부고속도로의 도로 통행량이 상당히 많은 지역이고 또 야간에는 트럭들이 많이 운행하고 있기 때문에 1차선 통행하고 있는 것이 상당히 위험해 보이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기는 중부고속도로 상인데요. 상당히 도로가 상당히 공사 구간이 워낙 많아서 상당히 차량이 이동하는데 상당히 위험한 그런 상황입니다.